그 다음에 또 계속 붙이시고.
코로나십구 사태로 정말 수고하시는, 최일선에서 수고하시는 의료진 여러분 너무나 수고가 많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우리 경기여자고등학교 동창회 경운회에서 의료진들을 위한 방호복 세트와 고글과 장갑 그리고 마스크 등을 준비하였습니다. 모두 국민 모두가 건강하기를 바라고요. 또 이 코로나 사태 문제가 하루속히 잘 해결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마스크 써서 안 보이는데. 우리 저 힘내라고 하나 둘 셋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잠깐만요. 그대로 계세요.
네. 네, 지금 코로나십구 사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가 선별 진료입니다. 또 선별 진료소를 운영하려면은 방호복, 마스크 등이 많이 소모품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그 방호복, 마스크를 우리 여러 단체에서 후원을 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 경기여고 동창회에서도 이렇게 많은 방호복을, 어, 후원해 주셨고, 또한 그 대한레이저 피부 모발학회, 대한레이저 피부 모발학회, 또 그리고 에스티컴퓨터에서도 이렇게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후원한 물품이 의료 현장에서 소중하게 쓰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별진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방호 물품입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물품을 기증해 주신 서울시의사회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기증받은 물품은 감염병 확산을 저지하는 데 애쓰는 의료진들을 위해 소중하게 사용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recemos en número, en solo entre nuevos horizontes, seremos miles. Crecemos en número, en solo entre nuevos horizontes, seremos miles.